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가르침 몰몬경 표제지 제일 부 천팔백삼십에서 천팔백삼십사 년. 몰몬경이 번역이 끝날 즈음 우리는 뉴욕주 웨인군 팔마이라로 가서 판권을 얻고 몰몬경 오천 부를 삼천 불에 출판하기로 에그버 루비 그랜딘 씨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에서 밝혀두고 싶은 바는 몰몬경의 표제지는 지금까지 번역한 기록이 담겨있는 판의 마지막 장 왼쪽 면에서 발췌한 것을 문자 그대로 번역한 것으로서 그 언어는 본문과 동일한 히브리어였다는 점입니다. 이 표제지는 어느 누가 자작으로 지어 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이것과 관련하여 범해질 수 있는 오류를 막기 위해서 몰몬경 영문판 표제지 일부를 아래에 소개합니다. 몰몬경 표제지에서 언급된 두 문단 참조. 이것은 몰몬경 원판의 표제지를 기록된 대로 이런 반구의 첨삭도 없이 순수하게 번역한 것입니다. 천팔백삼십 년 교회사 한 권 칠십일 페이지 계시와 계명의 가치. 천팔백삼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우리는 네 차례의 특별대회를 가졌기 때문에 나는 거의 이 주일 동안을 계명 검토와 대회 참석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이람에 있는 존슨 형제의 집에서 개최된 대회에서 출간을 앞두고 있는 계시의 책에 관하여 심사숙고한 후 우리는 이 책이 후일에 교회의 기초가 되고 세상에 유익을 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왕국의 신비를 열어주는 열쇠가 다시 인간에게 위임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란 확신을 얻었습니다. 천팔백삼십일 년 십일월에 열린 교회 대회에서 선지자는 제일 편 또는 계명의 책 서문이라고 알려진 바 있는 계시를 받았다. 이 대회에서 장로들은 그때까지 받았던 모든 계시를 계명의 책으로 출판하는 문제를 논의하였다. 이러한 논의에 대해 주님은 계시로서 승인하셨다. 여기에서 만부를 출판하기로 결정했으나 후에 삼천부로 변경되었다. 이 대회에서 일단의 형제들이 일어나 선지자가 받은 계시가 모두 주님의 것임을 세상에 증거하겠노라는 의사를 표명하였다. 적당한 때의 계시들이 선지자의 손으로 편집되었고 천팔백삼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열린 대회에서 그 계시들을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받아들였다. 올리버 카우드리, 존 휘트머, 윌리엄 더블유 펠프스가 출판을 위하여 계시를 검토하도록 임명되었고 올리버 카우드리와 존 휘트머를 지명하여 출판이 진행될 미주리로 그것을 가져가도록 했다. 이들 형제들은 모두 거룩한 저작에 대해 헌신적이었으며 그들의 염려를 주님께 맡겼다. 출판 사업은 미주리주 잭슨군에 있는 윌리엄 더블유 펠프스 앤드 컴퍼니에서 시작되었으나 사업이 완료되기 전에 천팔백삼십삼 년 칠월 이십일 폭도들에 의하여 인쇄기와 조판이 파괴되었으며 약간의 인쇄된 부분만 보존되었을 뿐이다. 이것은 제본되었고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들을 입수할 수 있었던 행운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 계명의 책으로 사용되었다. 그 후 천팔백삼십오 년에 계시가 수적으로 크게 늘어나자 재편집하여 교리와 성약이라는 이름으로 출판하기로 결정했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지도 아래 준비된 초판은 이백오십사 페이지로서 오하이오주 커틀랜드의 프레드릭 지 윌리엄즈 앤드 컴퍼니에서 인쇄되었다. 이 책에 수록된 계시는 천팔백이십팔 년부터 천팔백삼십사 년까지 받은 것이다. 커틀랜드에 있었던 장로 학교에서 주어졌던 일곱 개의 신앙 강화가 첨가되었는데 이것은 계시로서가 아니라 당시 장로들이 언급한 것처럼 교회에 유익한 것이므로 첨가된 것이었다. 또한 이 초판에는 올리버 카우드리가 쓴 두 개의 기사도 포함되었는데 하나는 결혼에 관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일반적인 행정과 율법에 관한 것이었다. 그러나 이 기사들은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사전 승인 없이 수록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당시 그는 프레드릭 지 윌리엄즈와 함께 미시간에 있었다. 그러므로 이 기사는 계시가 아니며 교회에서 인정하지도 않았다. 선지자가 그의 일지의 계시의 가치에 대해 언급할 때는 천팔백삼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계시를 출판하기로 결정한 때였다. 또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대로 생활하려는 사람들에게 영원히 가치 있는 재산이 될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대회 참석자들은 아, 교회에 영원한 가치를 안겨주는 그 계시가 세상에서 말하는 소위 온 지상의 재산으로도 평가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구원과 믿음을 가진 모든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몰몬경과 계시로부터 얻어져 세상에 커다란 유익이 되었음을 인정하게 되고 내가 주님께 드린 질문의 응답으로 다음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교리와 성약 칠십 편 천팔백삼십일 년 십일월 교회사 한 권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삼십육 페이지. 완전한 신앙을 통하여 장막이 걷힘. 조셉 스미스 이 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업을 돕기 위하여 이곳에 모였으며 우리가 이렇게 모이도록 선택된 것은 하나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명령을 받아 모든 악을 방어하기 위하여 나갔으며 그들은 말할 수 없는 큰 축복을 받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이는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업에 관하여 말하는 것은 모든 장로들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모두 완전한 신앙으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일한다면 우리 앞에 모든 장막이 걷히게 될 것이며 우리 자신을 정화시키고 하나님 앞으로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요약이 아니라 이날 열렸던 대회의 모임 기록에 기록된 보고 내용이다. 천팔백삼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파웨스트 기록 십삼에서 십사 페이지. 완전한 사랑은 자비에서 멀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자. 조셉 스미스 이 세는 주님 앞에서 자기의 임무를 다하겠다는 결의를 표명하면서 아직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으므로 모든 형제들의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이 충만한 경전을 번역하는 동안 그의 가족을 돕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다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사랑을 갖기 전에는 실족하기 쉬우며 우리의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인용되어 있다는 간증을 갖게 될 때 비로소 완전한 사랑을 갖게 되며 그렇게 되면 거짓 그리스도가 우리를 기만하지 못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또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집을 떠난 장로들의 가족을 돕기 위해서 주님 자신이 교회를 주관하고 계시다고 말했습니다. 더 나아가 교회 안에 탐욕이 만연할 때 하나님께서는 종종 하늘 문을 닫으시기도 한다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주님은 그의 사업을 의롭게 진척시키려고 하시며 교회가 만일 충만한 경전을 받지 못한다면 성도들은 실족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 역시 선지자의 말씀을 서기가 기록한 모임 기록에서 발췌한 것으로 요약이 아니라 줄거리를 기록한 것이다. 천팔백삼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파웨스트 보고 십육 페이지. 경전 개정에 대한 말씀. 나는 아머스트 대회에서 돌아오자 곧 경전 번역을 시작하였다. 내가 받았던 여러 가지 계시에서 볼 때 인간의 구원을 다루는 여러 중요한 국면들이 성경에서 말소되었거나 성경이 편집되기 전에 삭제되었음이 분명했다. 지금까지 보존된 진리에 입각하여 볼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각기 지상에서 행한 행위대로 보상을 해주신다면 성도들의 영원한 안식처로 예비된 천국이라는 용어는 여러 개의 왕국을 포함하는 개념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천팔백삼십이 년 이월 십육일에 요한복음을 번역하고 있을 때 나와 시드니 리그돈 장로는 다음 시연을 보았다. 교리와 성약 칠십육 편 참조. 천팔백삼십이 년 이월 십육일 교회사 한 권 이백사십오 페이지. 교회가 조직된 직후 주님은 조셉 스미스에게 계시에 의해 성경을 번역하라고 명하셨다. 몰몬경을 번역하면서 많은 명백하고 귀한 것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의 책에서 제하여진 것을 내가 보느니라. 그러한즉 그 책이 크고 가증한 교회의 손을 거쳐 나아간 후 하나님의 어린 양의 책인 그 책에서 많은 명백하고 귀한 것들이 제하여진 것을 내가 보느니라. 니파이전서 십삼 장 이십팔 절 되었음이 밝혀졌다. 더욱이 또 이 명백하고 귀한 것들이 제하여진 후에 그 책이 이방의 모든 국민들에게로 나아가나니 그것이 이방의 모든 국민들에게로 나아가며 참으로 내가 사로잡힘에서 벗어나 나아간 이방인들과 함께 본 그 많은 물들을 건너서까지 나아간 후 하나님의 어린 양 안에 있는 명백함을 좇아 사람의 자녀들이 이해하기에 명백했던 것들, 곧 그 책에서 제하여진 많은 명백하고 귀한 것들로 인해, 즉 어린 양의 복음에서 제하여진 이러한 것들로 인해 실로 심히 많은 자들이 실족하여 넘어지며 참으로 그 결과 사탄이 그들 위에 큰 권능을 가짐을 내가 보느니라. 니파이전서 십삼 장 이십구 절.
천팔백이십구 년 사월 초 주님은 이 간결하고 진귀한 부분들이 몰몬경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성경을 개혁함으로써 회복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올리버 카우드리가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 와서 선지자가 번역하여 구술하는 몰몬경을 받아쓰기 시작할 때 주님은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의 많은 복음이 실려있는 기록들이 있나니 백성들의 사악함으로 말미암아 보류되어 왔던 것이니라. 그리고 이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만일 네가 좋은 소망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의 보물을 쌓아 두려는 소망을 가졌다면 내 은사를 가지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감추어져 왔던 내 경전의 그 부분을 드러내는 일을 내가 도울지니라. 교리와 성약 육 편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이, 삼 일 후 같은 달인 천팔백이십구 년 사월에 주님은 다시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이 경전의 출현에 대하여 언급하셨다. 내가 저 조셉 스미스에게 맡긴 이 기록 몰몬경을 끝낼 때까지 내 임무를 계속하기 바라노라. 보라, 내가 네게 권능을 주어 너로 하여금 번역하는 일을 돕게 할 다른 기록을 가지고 있느니라. 교리와 성약 구 편 일에서 이 절 최초의 성경 번역 원고는 올리버 카우드리가 손으로 쓴 형태로 되어 있다. 그 원고에 의하면 천팔백삼십 년 유월에 번역이 시작되어 그해 시월 이십일일까지 계속된 것으로 되어 있다. 그 번역 사업은 뉴욕주 페이에트와 펜실베니아주 하모니에서 진행되었다. 그 이후 올리버 카우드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레이맨인들에게 선교 사업을 하기 위하여 오하이오주와 미주리주로 갔다. 교리와 성약 삼십이 편 일에서 이 절. 이때에 존 휘트머가 선지자의 서기로 일하며 번역 사업을 도왔다. 천팔백삼십 년 십이월 당시 신입 회원이었던 시드니 리그돈이 선지자 조셉을 만나기 위하여 페이에트로 왔으며 그에게 서기의 일을 맡기는 다음과 같은 계시가 있었다. 그리고 한 가지 명령을 내가 네게 주노니 너는 그를 위하여 기록할지니라. 그리하면 내 가슴 속에 있는 대로의 경전이 주어져 나의 택함 받은 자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리라. 교리와 성약 삼십오 편 이십 절 천팔백삼십일 년 이월에 주님은 또다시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정한 대로 나의 경전이 주어지리니 안전히 보존할지니라. 그것에 관하여 너는 모름지기 잠잠하고 너희가 완전히 받기까지는 가르치지 아니함이 좋으니라. 그리고 내가 한 가지 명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그때에 너희는 만민에게 그것을 가르칠지니 이는 그것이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가르쳐져야 함이니라. 교리와 성약 사십이 편 오십육에서 오십팔 절.
천팔백삼십 년 유월부터 천팔백삼십일 년 삼월 칠일까지 형제들은 창세기를 개역하는 데 힘썼다. 그러나 후에 그들은 신약도 번역을 시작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교리와 성약 사십오 편 육십에서 육십일 절 그들은 다음 날인 삼월 팔일부터 신약 번역을 시작하였다. 그들은 천팔백삼십삼 년 칠월 이일까지 신약과 구약을 동시에 번역하였다. 당시 선지자는 그때까지 주님께서 자신에게 요구해 오신 모든 일을 완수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 상태에 있었다. 십일 년에 걸친 남은 생애 동안 선지자는 몇 구절을 더 개역하였으며 원고를 출판할 계획을 세웠다. 그러나 계속되는 박해와 재정 결핍으로 인해 이 사업은 그가 죽기 전에 결실을 보지 못했다. 이 원고는 미망인 엠마 스미스의 손에 넘어갔으며 교회가 원고의 반환을 요청했으나 그녀는 이를 거절했다.
결국 원고는 복원교회의 소유가 되었으며 천팔백육십칠 년에 영감력 성경으로 출판되었다. 천팔백사십오 년 봄에 존 엠 버니즐 박사가 그 원고를 부분적으로 복사해서 현재는 솔트레이크시 교회 기록 보관소에 보관 중이다. 비록 그것이 완전한 사본은 못되지만 제한된 범위 내에서나마 정확을 기할 수 있다는 데 가치가 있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성경 번역은 그의 영적인 통찰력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부름을 확증시켜주는 실질적인 증거의 하나이다. 시연에 대한 선지자의 견해. 주님의 왕국의 반차를 따르는 성도들에게 있어 앞서 말한 시연을 통하여 세상에 쏟아져 내리는 빛보다 더 즐거움을 주는 것은 없을 것이다. 경전의 순수성이 인간의 어리석음에 의해 더럽혀지지 않고 남아있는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모든 율법, 모든 계명, 모든 약속, 모든 진리 그리고 인간의 운명을 다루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이론의 완벽성을 보여주고 내세에서의 각기 다른 영광의 등급에 대한 이론, 이 기록이 영원한 세계의 기록에서 나온 사본이라는 사실을 증명해 준다. 사상의 장엄함, 언어의 순수함, 행동의 광대함, 구원의 후사들이 주님께 신앙을 고백하고 무릎을 꿇게 하기 위한 오랜 완성기간 충성된 자에게 약속된 보상, 죄에 대한 징벌 등은 협소한 마음을 소유한 인간의 생각이 도저히 미칠 수 없는 영역의 것이어서 모든 사람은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천팔백삼십이 년 이월 교회사 한 권 이백오십이에서 이백오십삼 페이지. 하나님의 계시를 구함. 다음 발췌문은 천팔백삼십이 년 팔월에 발간된 이브닝 앤드 모닝스타 제이 호에서 발췌한 기사이다. 이 기사는 선지자가 준비한 것으로 스타지에 게재되었다. 경전을 상고하십시오. 우리가 공표한 계시를 상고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진리를 밝혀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여러분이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전념하여 구한다면 주님은 그의 성신의 권세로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기 위하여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게 될 것이며 깊이 생각해 볼 여지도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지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실 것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전을 상고하고 예언서를 상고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과 십구 세기의 백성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배우십시오. 홍수가 있기 전 지상에 살던 주민들에게 주어졌던 약속을 여러분이 지금 요구할 권리가 없다는 사실에는 다 동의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광야를 여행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순종에서 여러분의 구원에 대한 소망을 찾을 수 없으며 천팔백 년 전 사도들이 그리스도 교회에 선포했던 축복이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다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이 받은 저주 역시 여러분과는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앞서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그러했듯이 이후일의 주체성을 가진 인간 개체로서 여러분 자신의 행위에 따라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선택 의지를 행사하는 주체적 존재임. 모든 사람은 스스로를 위해 삽니다. 아담은 세상의 길을 열고 동산을 가꾸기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노아는 이 지구가 홍수로 그 죄악을 씻김 받을 때 모든 생명의 씨를 구하기 위해 태어났고 하나님의 아들은 이 세상을 타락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습니다. 이 영원한 진리는 모든 인간의 종교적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심판이 있은 후 사람은 별의 영광 또는 달의 영광의 왕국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달과 같은 영광, 다시 말해서 달의 광채와 같은 영광 또는 별과 같은 영광, 별의 광채와 같은 영광을 받을 수는 있으나 어린아이와 같이 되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않는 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으로 시온산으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천국 무리에게로 하늘에 기록된 장자의 교회로 모든 자의 재판관이신 하나님께로 완전에 이르게 된 의로운 자의 영에게로 새 언약의 중보자인 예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계시를 상고하고 예언서를 연구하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선견자들과 선지자들을 보내신 것을 기뻐하시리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목격했던 자들이요, 홍수를 예견했던 자들이며 땅으로부터 하늘에 이르는 사다리를 오르내리는 천사를 본 자들이요, 산에서 뜨인 돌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것을 본 자들이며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으로부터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본 자들이요, 시온에서 구원자가 나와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쫓아내시는 것을 본 자들이며 주께서 산 위에서 지구의 변형을 보이셨을 때 주님의 영광을 본 자들이요, 주님이 악한 자들에게 응보할 때 모든 산이 낮아지고 모든 골짜기가 높아지는 것을 본 자들이며, 주께서 그의 택하신 자들을 모으기 위하여 다시 오시기 전 마지막 날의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고 의가 하늘로부터 내려다보는 것을 본 자들이요, 지상에 있는 악인들의 최후를 본 자들이며, 창조의 안식일이 평강의 관을 쓴 것을 본 자들이요, 사탄이 잠시 풀리는 영광스러운 복천년의 마지막을 본 자들이며, 모든 사람들이 각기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받는 날을 본 자들이요, 의로운 자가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을 때 하나님의 도성이 설 자리를 만들기 위하여 하늘과 땅이 사라져 없어지는 것을 본 자들입니다. 이 지상에 우리와 함께 머물고 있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정화시켜 똑같은 영광에 이르는 것은 여러분의 특권이오니 여러분 자신을 위해 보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 알도록 하십시오. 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여러분에게 열릴 것입니다. 이브닝 앤드 모닝스타 천팔백삼십이 년 팔월 교회사 한 권 이백팔십이에서 이백팔십사 페이지. 편집자 시튼 씨에게 보내는 편지. 천팔백삼십삼 년 일월 사일 선지자는 모 신문의 편집자인 렌 이 시튼 씨에게 다음과 같은 권면과 경고의 글을 보냈는데, 그것은 현 세상의 상태와 고대 선지자들이 말한 회복을 주님이 단행하시는 목적에 관한 것이었다. 천팔백삼십삼 년 일월 사일 커틀랜드. 편집자 귀하. 유익하고도 값진 귀사 신문에 게재된 자유스러운 원리에 대하여 귀하의 신문 구독자이며 시온의 대업과 인류 복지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본인은 이중대한 시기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기꺼이 펜을 드는 바입니다. 한동안 나는 기독교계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같은 현상을 고통과 염려 없이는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나는 한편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사라진 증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마음을 내리 덮을 듯이 보이는 어리석음의 장막을 보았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땅을 휩쓸었던 하나님의 심판과 아직도 수백 수천의 사람들을 휩쓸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사망의 그늘 아래 준비되지 못한 채 있는 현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놀라운 사실 앞에서 나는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 나의 머리가 대였다면, 나의 눈이 눈물의 샘이었다면 나는 밤낮으로 울었을 것입니다. 잠자는 기독교? 나는 바로 지금이 우리 기독교 세계가 깊은 잠에서 깨어나 우리에 대하여 분노하고 계신 하나님께 밤낮으로 간절히 부르짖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태는 동료들에 대한 동정심을 소유한 자들과 발화 상태에 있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대업에 어느 정도의 애정을 지니고 있는 모든 남녀노소의 활동을 촉진하고 능력을 일깨워 주기에 충분한 자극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이 사태는 나로 하여금 자신의 무능력을 간과하게 하고 학계에 나의 천학비제를 드러내게 한 동기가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이 중요한 문제에 답변하기 위하여 지식 사회를 떠납니다. 그러나 나는 지혜로운 자와 슬기로운 자에게는 하늘의 비밀을 감추시고 어린 아이에게는 드러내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서 이후일에 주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며 여러분이 구세주의 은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기 위하여 싸움터로 일보를 내딛는 바입니다. 이스라엘과의 성약. 마침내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께서 다시 손을 펴사 그의 백성의 잔류민을 재차 회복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앗수르와 애굽과 바르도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의 섬들에 남아있던 자들이며 그들과 함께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고 그들의 죄가 말끔히 씻기워질 때 이루어지리라고 약속된 성약을 세우실 때가 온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참조. 이 성약은 이스라엘 지파와도 세워지지 않았고 유다 지파와도 세워지지 않았으니 이는 두 지파와 함께 세워야 하기 때문이며 두 지파가 모두 동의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떠한 성약도 맺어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살아계실 때 그들과 언약을 맺으려 하셨으나 그들이 그리스도 자신과 그의 제의를 거부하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계획은 무산되고 아무런 언약도 그때 맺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약속을 전혀 무효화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권능의 날이었던 다윗 시대가 있었고 그때 그의 백성 이스라엘은 그의 법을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고 그들의 생각에 새기며 더 이상 그들의 죄와 허물을 그가 기억하지 않아도 될 자발적인 백성이 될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에게 주신 성약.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이 그리스도와 그의 제의를 거절한 후 구원의 사자들은 그들에게 이같이 말하였습니다. 보라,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리하여 이방인들은 성약을 받았고 선택받은 민족이 잘림을 당한 그 자리에 접붙여졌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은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 계속 거하지 못했고 일단 성도들에게 전달되었던 신앙으로부터 떠나서 그들의 조상이 맺었던 성약을 파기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오 절 참조. 그리고 오만해지고 두려움을 모르게 되었으므로 그들 중 극소수만이 선민으로 헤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오만 자만심과 불신앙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하여금 그의 성령을 그들에게서 거둬 가게 하고 그들의 사악함을 징계하기 위한 심판을 내리게 하지 않았습니까? 분명 그렇습니다. 더럽혀진 땅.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믿는 자에게는 다음과 같은 표적이 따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또 이와 관련이 있는 성구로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이 있습니다.
전술한 간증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독교계를 조감할 수 있으며 사도 시대로부터 존재해왔던 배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보면서 이사야처럼 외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땅이 또한 그 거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파하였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권세가 열국에 임하며 후일의 영광의 빛이 편견과 파쟁의 암울한 공기를 뚫고 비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 열국의 허물이 백일하에 드러나기 시작했으며 이방 나라들은 온갖 더러움을 쌓아 올리고 있거나 요동하고 있는 파도와 같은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께서 열국을 꾸짖으시며 철장으로 다스리시고 질그릇처럼 자신들을 산산조각으로 깨뜨릴 때 제각기 맡은 역할을 완수하기 위해 바삐 서두르고 있습니다. 주님은 약 열여덟 개월 전에 그의 종들에게 이 땅으로부터 그의 영을 거두어 가셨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교회의 쇠진 현상에서 뿐만 아니라 개종이 전무하거나 아니면 있어도 극히 희소하다는 사실을 보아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지상의 모든 정부는 혼란과 분열에 빠졌고 영적 투시력을 가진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사물 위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큰 글자로 멸망이라는 말을 써놓은 것 같이 보입니다.